자, 비상 중단 학습 점검 집합입니다. 이제 집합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원소가 확실히 정해져 있는 걸 찾는 거니까 일부와 작은 자연수는 없지만 공집합도 집합이 될 수 있습니다. 지은이 맞는 말이고, 농구를 잘한다. 잘한다는 기준이 모호하다고. 작은 수 마찬가지, 작다는 표현이 모호하고, 날개가 있는 동물은 뭐 많겠지만 그래도 이제 날개가 있는 동물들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게 뭐 무한집합이 되든 뭐 유한집합이 되든 이런 집합이 될 수 있는 거. 다음에 2번. 자, 얘는 원소 기호고 얘는 부분집합 기호. 얘는 원소가 아니다. 부분집합. 부분집합은 이쪽에 있는 원소가 이쪽에 다 있어야 하는 거고, 원소 기호는 여기 하나만 여기에 있는지 확인하는 거야. 그럼 얘는 2는 A의 원소가 아니다. A의 원소가 아니네. 공집합은 항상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입니다. 얘는 무조건 맞는 얘기. 그리고 자기 자신을 부분집합으로 갖습니다. 그리고 얘는 원소가 아니고 얘는 원소 기호잖아. 그럼 여기 B 안에 이런 모양이 그대로 다 있어야 돼. 근데 얘는 1하고 5가 B 안에 있지만 여기가 맞는 말이 되려면 여기가 부분집합 기호로 바뀌어야 하는 거야. 다음에 4는 B의 원소니까 여기 짝대기가 하나 더 있어야 되고, 2하고 5는 2하고 5가 B에 다 있으니까 부분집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답. 다음 3번. 자, 8 이하의 자연수니까 일단 그림 그려서 하우치 뭐 1, 2, 3, 4, 5, 6, 7, 8 이렇게 쓸 거야. A하고 B를 쓸 건데, 쓸 때는 집합이 A가 나와 있든 B가 나와 있든 뭐가 이상한 게 나와 있든지 간에 교집합을 먼저 쓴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겹쳐지는 걸 먼저 찾으면 2하고 3이 겹치니까 여기다 2, 3을 쓸 거고, 여기는 1, 6, 여기는 이제 5, 7을 쓰면 되겠네. 그럼 1, 2, 3, 4, 5, 6, 7, 8 이렇게 채우겠지. 따라서 1번 합집합은 저 안에 있는 걸 다 쓰면 되니까 1, 여기 합집합 안에 A, B 안에 있는 걸 다 써야 되지, 이렇게. 그럼 1, 2, 3, 5, 6, 7 이렇게. 다음 2번은 교집합은 A 교집합 B는 2, 3. 다음에 3번 B의 여집합은 B가 아닌 걸 쓰는 거니까 1, 4, 6, 8 이렇게. 다음 4번 A 차집합 B는 여기 얘기하는 거지. 따라서 1, 6이 정답이 됩니다. 1, 6 이렇게. 4번. 다음 4번. 자, 이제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제 2의 거듭제곱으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두 가지이기 때문에 2의 n제곱꼴로 쓰게 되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도 경우의 수가 5x에서 5로 바뀌는 거고, 그 다음에 5로 바뀌는 거고, 포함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x로 바뀌는 거니까 경우의 수가 한 가지니까 그걸 제외하고 이제 문제를 푼다고 그랬는데, 서로서로는 교집합이 공집합인 걸 얘기를 하는 거야. 교집합이 공집합인 걸 얘기를 한다고. 따라서 얘의 부분집합 중에서 9, 10을 포함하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 9하고 10을 지워버리면 원소가 3개가 남았으니까 2의 세제곱 8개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5번.
자, 합집합이 얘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A, B를 그리고 교집합을 먼저 5, 9를 채우고, 그 다음에 A가 2, 5, 9니까 2가 여기 있어야 되고, 합집합은 2, 5, 9가 이렇게 있는데 나머지 4, 7, 8이 여기에 채워줘야 되겠네. 따라서 집합 B는 이 동그라미 안에 있는 4, 5, 7, 8, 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6번. 자, 합집합이 A라는 말은 이렇게 합집합이 이렇게 하면 1, 2, 3 세 군데가 있어야 되는데 3이 비어 있다는 얘기지. 따라서 A가 더 크다는 얘기야. 합집합이 하나가 되면 이제 얘가 더 크다는 얘기. 교집합이 A 이렇게 해서 A가 되면 A가 더 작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지금 이제 이 문제는 A가 더 크다는 얘기니까 B가 A 안에 이렇게 있어야 돼. 그럼 이제 그림을 그리면 A 안에 B가 이렇게 있어야 돼요. 헷갈리면 1, 2, 3 쓰고 판단하면 돼. 1, 2, 3 쓰고 일단 A가 더 큰 집합이니까 기역은 틀린 거고, 교집합은 B가 돼야 되지. A의 여집합은 1번이고 B의 여집합은 2, 4, 1, 2번이니까 B의 여집합이 더 큰 게 맞네. A에서 B를 지워버리면 2번 부분이 남겠지. 따라서 공집합이 아닙니다. 다음 3번. 자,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보이는 건데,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때는 일단 이게 동그라미가 3개니까 일단 3개를 이렇게 잘 그리면 돼. 3개를 A, B, C를 이렇게 그릴 거야. A, B, C. 이거 뭐 전체 집합 개념이 없기 때문에 이거 그릴 필요 없는데 그냥 전체 집합 빼고 그릴게. 자, 동그라미 3개를 이렇게, 아이고, 동그라미 3개를 그리고 A, B, C. 선생님 할 때는 뭐 1, 2, 3, 4, 5, 6, 7, 8 이렇게 써서 이제 풀었는데 A, B, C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A, B, C 이렇게 이 구조 그대로 이렇게 그림 그리면 돼. 이렇게 하고 나서 일단 이제 뭘 할 거냐 하면 A 차집합 B가 A 차집합 B의 색칠을 할 거야. A 차집합 B가 여기야, 여기 이렇게. 그리고 C는 이거야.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파란색 부분에서 이쪽 부분에 해당하는 걸 지울 거니까 남는 게 여기만 남는 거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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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는 건데 얘는 A에서 B 합집합 C를 뺄 거니까 여기를 요렇게만 남지. 그래서 지금 요렇게 그림을 그리면 이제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이제 답이 같다 이렇게 증명할 수 있는 거야. 이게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한 풀이고 1, 2, 3 써서 이게 같음을 증명해도 돼. 이게 만약에 서술형으로 나와서 지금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라고 하면 왼쪽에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끝나면 된다고 했지. 그럼 이제 좌변에 출발을 할 건데 좌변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돼. 교집합을 이렇게 차집합으로 바꿔야 되지, 그지? 아니, 차집합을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이렇게 바뀌겠지? 그럼 지금 이제 이렇게 교집합, 교집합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는 결합 법칙이야. 계산 순서를 이렇게 바꾸는 거야. 계산 순서를 이렇게 바꿨더니 여기지.
그럼 이제 할 수 있는 건 이제 드모르간 법칙이잖아. 저 괄호 안에 있는 여집합을 이렇게 합집합으로 바꿔 밖으로 뺄 거야. 근데 여기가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이 있으니까 얘를 차집합으로 바꾸면 이렇게 증명이 끝나는 거야. 이와 같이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8번. 자, 전체 회원이 120명이고요. 다음에 소방안전교육을 받은 사람이 83명이고, 소방안전. 그 다음에 심폐소생 교육을 받은 사람이 70명인데, 어느 두 교육도 안 받은 학생 7명은 여기를 밖에 7명을 쓸 거란 얘기야. 근데 이 밖에 7명이 써지는 거는 이게 합집합의 여집합이거든. 근데 합집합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나오는 이유는 얘를 가지고 합집합을 찾으란 얘기야. 지금 여기 보면 A 차집합 B, 여기 교집합, 여기 B 차집합 A인데 여기 쓸 수 있는 거 먼저 쓰라고 그랬지. 근데 안 나와 있을 때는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공식을 떠올리라고 했지. A랑 B랑 더한 다음에 뭘 빼면 돼? 합집합을 빼면 돼. 따라서 소방이 83명이고 그 다음에 심폐가 70명인데 여기에서 이제 합집합을 빼주는 거야. 그래서 교집합을 먼저 채울 거야. 근데 얘가 7명이니까 밖에가 나머지는 113명이란 얘기지, 이렇게. 따라서 얘가 153이니까 여기가 40명이 되겠네. 40명. 여긴 43명, 여긴 30명 이렇게 채워지는 거야. 소방안전교육만은 여기를 얘기하는 거니까 정답이 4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9번. 자, 식이 꽤 복잡한데 이게 어쨌든 이렇게 집합들이 나오면 교집합을 먼저 이렇게 채우는 거야. 전체 집합을 이렇게 그리고 A, B 이렇게 쓰고, 지금 이게 헷갈리니까 일단 이게 어떤 상황인지 먼저 찾아보자. 여기 1, 1, 2, 3, 4 쓰면 헷갈릴 텐데. 1, 2, 3, 4 써볼게. 1, 2, 3, 4. 이게 어느 쪽인지 알려고 하는 거야. 일단 1번은, 위에 있는 식은 A가 2, 3번이고, 다음에 B의 여집합이 1, 2번이니까 합치면 위에 있는 식은 1, 2, 3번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야. 다음에 교집합의 여집합이니까 교집합의 여집합은 1, 2, 4번이 되겠지. 이렇게. 그럼 일단 교집합이 1, 2번이 교집합인 거야. 1, 2번. 그럼 1, 2번에 뭘 써야 되냐면 1, 2번에 겹쳐진 걸 써야 되니까 겹쳐진 게 뭐가 겹쳐져 있지? 11이 겹쳐져 있고 4가 겹쳐져 있네. 4하고 11은 1, 2번에 써야 해. 근데 1, 2번이 어딘지 모르니까 이제 이건 좀 이따 쓰기로 하고, 그럼 나머지 1, 2, 10, 1, 2, 8, 12는 3번 부분에 써야 되는 거야. 자리가 3번밖에 안 남으니까 여기 1, 2, 8, 12를 여기다 써야 하는 거야. 이렇게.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교집합의 여집합이 1, 2, 4번인데 1, 2번 부분에 4, 11 쓴다면 33은 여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따라서 지금 여기에 4하고 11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지만 교집합은 분명히 뭐가 돼야 되는 거야? 1, 2, 8, 12가 되어야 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B차집합 A는 33이 되어야 하는 거고. 4하고 11은 자리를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정할 수 없기 때문에 집합 A나 합집합 여집합은 찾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다음 10번.
자, 이거는 이제 대칭차 집합이지. 대칭차 집합이 여기에 0하고 1이 들어가 있어요. 0하고 1만 있어야 돼. A, B가 이렇게 있을 건데. 그럼 0하고 1만 있어야 되니까 여기 3은 여기 교집합에 들어갈 테고 2는 여기도 못 들어가고 여기도 못 들어가고 교집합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따라서 A 빼기 1이 2가 되거나 첫 번째 상황 A제곱 빼기 2가 2가 되어야 돼. 따라서 A가 얼마이거나 3이거나 또는 A가 0이 되어야 하는 거지. 그럼 A가 3일 때 이제 A다 3 쓰고 이제 정리해보면 되는 거야. 집합 A가 3을 집어넣으면 3이고 얘는 2고 여기는 3 집어넣으면 얘는 1이 돼야 되겠네. 집합 B는 2, 3, 0이 되겠지. 그럼 여기다 이제 채우면 2, 3은 겹쳐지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0이니까 대칭차 집합 0, 1이 맞네. A가 0일 때도 마찬가지. A가 0일 때는 3하고 마이너스 1하고 0이 되겠지. 그 다음에 집합 B는 2하고 3하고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럼 이건 이제 대칭차, 여기 교집합이 3밖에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뭐 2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아, 얘가 A가 플러스 마이너스 2구나. A가 플러스 마이너스 2입니다. 이거 선생님 여기 잘못 풀었네. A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면 A가 2일 때는 얘가 1이고 여긴 2고 A가 2일 때는 2, 3, 0 이렇게 되겠네요. 다시 해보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일단 교집합이 여기에 2가 발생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2를 그러니까 a 빼기 1이 얼마이거나 2이거나 첫 번째 상황, 두 번째 상황은 a제곱 마이너스 2가 2가 되는 게 두 가지 상황이 있어. 따라서 a가 3이거나 얘는 a제곱이 4니까 a가 2이거나 다시 a가 마이너스 2거나 이렇게 상황이 있어요. 총 세 가지가 되겠네. a가 3이 되면 3하고 2하고 그 다음에 3이 되면 a가 3이, 아 이거 아까 처음에 잘못 풀었구나. A가 3이 되면 여기가 7이 되겠지. 다음에 집합 B는 A가 3이 되면 2, 3, 1이 될 테고. 그러면 2, 3, 얘는 대칭차 집합이 여기가 2, 3이 있으니까 여기에는 7, 여기는 1이 있으니까 0, 1이 아니지. 이쪽 상황이 아닙니다. A가 2가 되면 집합 A는 3하고 1하고 2가 될 테고 집합 B는 2, 3, 0이 되겠지. 이렇게. 그럼 얘는 교집합이 2하고 3이고 이쪽은 1, 이쪽은 0이 생기니까 얘가 맞는 거네. A가 마이너스 2가 되면 집합 A는 3하고 마이너스 1을 주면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리고 얘는 2. 그리고 집합 B는 마찬가지 2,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되겠네. 그럼 얘도 대칭차 집합이 여기 가운데는 2, 3이지만 여기가 마이너스 3, 여기가 마이너스 3, 얘도 아닌 거야. 따라서 나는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을 B라고 한다. 여기에 모든 원소는 1, 2, 3을 더하면 6이 돼야 되겠네. 그리고 A는 2였으니까 두 개를 더하면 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